환영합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현대 모터홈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국의 캠핑 문화와 자동차 기술이 만나 탄생한 현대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여행과 생활을 모두 아우르는 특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실용성이 결합된 대표적인 알브이, 알브이, Recreational Vehicle 모델로 장거리 여행뿐 아니라 주말 캠핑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대 모터홈은 이동 중에도 편안한 휴식과 숙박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현대 모터홈의 외관 디자인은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기역학적 효율과 주행 안정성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시그니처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어 낮과 밤 모두 강렬한 인상을 주며, 측면은 넓은 창문과 매끈한 라인으로 개방감을 강조했습니다. 차량 하부에는 캠핑 시 필요한 전원, 수도, 하수 연결 포트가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어 어디서든 손쉽게 캠핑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현대 모터홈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내부는 작은 아파트를 연상시키는 구조로 고급스러운 목재 마감과 엘이디 무드 조명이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싱크대, 냉장고, 전자레인지가 완비되어 있어 요리가 가능하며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제공됩니다. 거실 공간에는 회전식 시트와 접이식 테이블이 있어 식사나 업무, 가족과의 대화 모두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최대 사 인까지 편안하게 숙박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상부에 위치한 루프 베드와 후면의 고정형 침대는 여행 중에도 집과 같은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매트리스 품질이 우수해 장시간 운전 후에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 역시 간결하지만 기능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샤워기, 세면대, 변기가 갖춰져 있어 언제 어디서든 위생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현대 모터홈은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뛰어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내비게이션, 음악, 후방 카메라, 차량 상태 모니터링이 모두 가능합니다. 또한 태양광 패널과 보조 배터리 시스템을 옵션으로 장착할 수 있어 전기 공급이 어려운 장소에서도 장기간 체류가 가능합니다. 에어컨과 독립 난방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단열 성능 또한 뛰어나 여름과 겨울 모두 안정적인 실내 온도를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역시 일반 차량 못지않습니다. 디젤 엔진과 자동 변속기의 조합은 부드러운 가속과 효율적인 연비를 제공하며 대용량 연료 탱크는 장거리 주행 시 주유 부담을 줄여줍니다. 서스펜션은 캠핑카 특유의 무게와 크기를 고려해 최적화되어 있어 도로 상황에 따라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비에스, 전자식 안정성 제어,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장치가 탑재되어 있어 초보 운전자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현대 모터홈은 캠핑 트렌드 변화에 맞춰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인테리어 컬러 변경, 수납 공간 확장, 주방 업그레이드, 멀티미디어 시스템 강화 등 사용자의 취향과 여행 스타일에 맞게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반려동물 전용 공간과 안전 장치를 추가한 pet friendly 옵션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캠핑 문화는 점점 다양해지고 있으며 현대 모터홈은 이러한 흐름을 이끄는 대표적인 모델입니다. 도심에서 출발해 바다나 산, 시골 마을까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으며 숙박과 이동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캠핑족과 여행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 비대면 여행이 선호되면서 자가 모터홈 여행 수요가 급격히 증가했고, 현대 모터홈은 품질과 서비스 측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 모터홈은 단순히 차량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제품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풍경을 마주하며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차 안에 있지만 세상 어디서든 나만의 공간을 누릴 수 있다는 점에서 현대 모터홈의 가치는 더욱 특별합니다. 앞으로도 현대자동차는 모터홈 시장에서 새로운 기술과 디자인을 선보이며 캠핑카 문화의 발전을 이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현대 모터홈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캠핑과 여행의 새로운 가능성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짐을 꾸리고 도로 위의 집 현대 모터홈과 함께 자유로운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